다시 볼게요. 그러면 여기서 물어볼 땐 첫 번째 얘네 대한 얘네냐 이거 묻는 거 나온다 그랬죠? 시험 문제에서 또 나오는 게요. 여기서 꼭 it to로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. 즉 가목적어, 진목적어를 쓰는 동사들이 있어요. 그것은 make 엠티비씨에프라고 해요. 엠티비씨에프. make think, believe, consider, find라는 애는요 꼭 가목적어, 진목적어로 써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나는 발견했다. 그것이 쉬워. 뭐 하는 게? To working, to work in the park. 공원에서 걷는 건 쉬워. 그러면 꼭 가목적어, 진목적어를 써야 돼요. 학교 내신에는 첫 번째 it을 빼고 냅니다. 고일 때, 알겠습니까? 그럼 이땐 가, 답지에 보면 가목적어, 진목적어에서 꼭 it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이렇게 외우면 맨날 틀린단 말이야. 그냥 얘네들 뒷모양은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이게 더 훨씬 쉬워요. 동사 뒷모양은 정해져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 문제가 여기다 easily 쓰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왜? 이거 꾸며야 되니까. 이게 목적어, 목적 보어의 개념입니다. 형용사로만 봐야죠. 그래서 부사는 써요? 못 써요? 못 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 오케이. 그 다음이 뭐가 나왔죠? 아까 전에 말한 대로 다시 한번 써볼까요? 둘 다 쓰는 게 뭐 있다고요? Remember, forget, regret. 그래서 to는 미래, ing는 과거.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 오케이. 알겠어요? 이해되죠? 여기까지 요거 정리해 두시고요. 한 번 더 정리하세요.